안녕하세요.
Yeah, boy.
야, 리버도 근처에 적적적적적.
어, 뭐야? 우와. 와.
My potato.
아.
Why you bully me?
Good night, girl.
그래 그래 그 앞에 그래 그 앞에 그래야.
Yeet, yeet.
소방차는 빨간불에도 멈추지 않아, 보이.
어?
얘 필, 필, 필.
어디서 팔아?
No, no, don't do it.
으아,
아. 소야
아, 됐
아, 이럴 줄 알고.
이타이어네요.
오. 끝. 뭔데? 아, 뭔데? 뭐 하는데?
아니, 리버 뭐해?
오! 잠깐 잠깐 잠깐.
실례합니다.
이 새끼 뭐임? 오, 내 앞에, 내 앞에!
Bye, have a great time.
아, 탄이 없어. 뭐야, 죽었다. <laughs> 야스마스터 뭐야, 저거.
아, 저 애쉬 필이었는데 저거.
아, 안전하게 싸워.
맛있죠? 맛있죠?
이게 뭐요? 안 돼! 아, 하나 짤.
No.
오!
애들 넋이 나. Nice.
Why are you running? Why are you running?
개새끼야! 일 층에 지브롤터 필.
그래.
레이스 갑바 없애. 레이스 다운, 레이스 다운, 레이스 다운, 레이스 다운.
의사 양반!
려고 어? <laughs>
아이, 전화 누구야? 언 놈이야. 엄마네.
아, 저거
와봐, 내.
청다, 청다, 청다.
아, 씨발! 여기.
그래.
오케이. 눈 겹치고.
Gotcha, bitch.
안, 안녕하세요. 지용지물이에요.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움직이는 소리 내지 마. 안 됐어.
도망쳐! 나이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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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다운, 클저 다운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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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I'm fast as boy.
잡아, 잡아, 잡아. 이 새끼 잡아. 이 새끼 잡아. 나이스! 저 필이야.
나이스.